안녕하십니까. 삼월 이십구일 수요일 희한수산입니다. 스물한 척 삼천칠백여 상자 입판 접수됐습니다. 유자망 조기배가 두 척 있네요. 자망 한 척하고 가자미 새끼들 백조기. 오늘도 어제와 다름없이 다채롭습니다. 고기들이 참돔이 좀 많고요. 이번엔 그래도 풀치라도 좀 잡았네. 병어, 자랭이 이십 미인데 좀 약한 거, 약한 것도 입판이 됩니다. 가격이 조금 차이가 있죠. 평균적인 사이즈가 좀 작으면 가격이 착해요. 다 크고 다 통통하면 확실히 비싸게 나갑니다. 자, 민어들. 민어 중간 사이즈가 좀 귀했죠, 요즘. 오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 이 정도 되는 것들. 딱돔입니다. 편성이 많이 잡았어요, 이 배가. 이십 미, 삼십 미, 삼십 미, 사십 미 이렇게. 아, 꽃게, 꽃게 이제 날, 나오기 시작합니다. 살이 차가지고 아, 알도 많이 찼죠. 자, 아귀, 뭐 간재미, 남악스 있고 오징어 조금씩 있네요. 한치, 이건 좀 붉은스름한 거 한치. 서대 새끼들. 자, 안녕하세요. 가자미 다양하게 있습니다. 갑오징어 조금 나왔고요. 중간 사이즈, 저는 좀 큰 거네요. 십 미, 십오 미 큰 거. 예전에 이제 겨울철에 양 많은 거하고 겉에 열 몇 마리 있고 속 잘잘. 저거는 이제 딱 큰 것들 마리로, 거기가 이제 많이 커졌으니까요. 자, 남악스, 방어 새끼들, 농어 새끼들. 뭐 두루 식당들에서도 저렴한 탕거리로 쓰기 좋습니다. 농어 같은 경우도 가격이 저렴하니까. 자, 여기도 뭐 다양하네요. 장어가 좀 있습니다. 다행히. 큰 것들 키로 넘어갈 것 같아요. 이런 것들 한 마리가 십 킬로그램 다 되겠네. 이런 것들은 한 육백 그램, 오백 그램, 갑오징어 이십 미, 십오 미. 얘는 이제 양 많은 거 있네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십오, 십육 킬로그램 되고 속이 좀 작고, 겨울철보다는 전체적으로 평균 사이즈가 크다. 아, 참돔, 여기도 참돔 붉은스러운 것들이 많아요. 쭉쭉 지나가겠습니다. 갈치들, 갈치, 농어, 민어 해가지고 이쪽 보니까 민어가 좀 큰 것들이 있고, 딱돔, 간재미, 얘 전부 다 간재미들. 아, 병어, 아까 그 이십 미보다 이 친구가 더 통통하네. 더 비쌉니다. 무조건 비쌉니다. 더. 사람 눈이 여럿이라 나만, 나만 본 것 같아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자, 농어 십 미로 담은 거, 팔 미, 육 미 뭐. 아, 쭉쭉 지나가겠습니다. 어종들이 뭐 비슷해요. 농어 이렇게 잔 것들이 꽤 많이 나왔네요. 그렇죠. 여기도 전부 다 농어들. 농어가 회로 먹으면 저는 맛있던데. 자, 여기는 풀치, 자랭이 잘 자란 거, 한 상자 큰 거 빼놨고, 깔치. 자, 자망, 유자망 가보겠습니다. 자망 배 한 척이나 조금 잡아왔네요. 아이고, 기름값 안 나왔겠다. 여기 서대. 자, 이쪽 조기들 백사십 미부터 이렇게 나오네요. 백사십, 저 백팔십 미. 고등어 좀 있고요. 고등어, 중고등어, 퉁치, 퉁치, 방어 조기, 퉁치 양 많은 것들이요. 이십오 미, 삼십 미 뭐 이런 것들. 삼십 미네요. 친구들 삼십 미, 이십 미. 장대도 좀 보이고, 퉁치, 오징어, 민어도 짤짤한 거 조금 있고요. 갈치하고 조기들 백팔십 미하고 배 두 척 있습니다. 조기배 칠십오 미 십팔 킬로그램 하나 있네요. 칠십오 미도 무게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많아요. 백 미도 마찬가지인데 몇십만 원씩 차이 납니다. 여기도 십팔 킬로그램 하나 있고, 저번에 이제 어떤 분이 이제 칠십오 미를 선물하려는데 국산이냐 물어보시더라고요. 국산이죠. 저희들이 지금 잡아온 거잖아요. 이렇게 수협에서 위탁해서 판매를 하는 겁니다. 자, 판장 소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조금 물때 배들 많이들 들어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자망배들이 조금씩 조금씩 주중에는 들어올 듯 합니다. 자, 필요한 것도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 앞부분에 사진들은 매일매일 다른 사진들을 올려드려요. 저희가 이렇게 매일매일 업데이트 합니다. 저희가 매입한 것들에 대해서 참고하시고요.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